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삼 분 논평입니다. 유영하 변호사가 국민의힘당 소속으로 대구시장 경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유 변호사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후원회장을 맡아주시겠노라 하셨다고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아직 건강 상태가 그리 좋은 편이 아니시라서 직접적인 선거운동 지원은 못하시더라도 영상편지 등으로 지원 연설을 하실 것이라 말하였습니다. 유 변호사의 출마에 대하여 많은 지지자들이 환호를 한 반면에 많은 반대자들이 비난의 댓글을 쏟아 놓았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도 과반 조금 넘는 지지를 받았을 뿐이니 찬반이 갈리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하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지난 오 년간 탄핵 무효를 외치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연호했던 자들이 유영하 변호사 대구시장 출마를 폄훼하면서 비난을 하는 것은 참으로 역겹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지난 오 년간 선거 때면 박근혜 대통령을 외치면서 한 표를 구걸하였지만 결국 일 퍼센트도 되지 못하는 득표율, 소위 말하는 당원들조차도 자신들이 당에 투표를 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었습니다. 변희재는 지난 오 년간 자신은 박근혜 파리가 아닌 양 하면서 조원진에 붙었다가 홍문종에게 빌붙었다가 지난 대선에는 김경재를 지지하는 촌극을 벌였으면서 이제는 박근혜 대통령의 뜻에 따라 대구시장에 출마를 하는 유영하의 출사표를 박근혜 대통령을 속이고 자신의 일신영달을 위해서 나섰다며 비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만일 유영하 변호사를 비난하는 이들이 주장하듯 박근혜 대통령께서 유 변호사에게 지난 오 년간 줄곧 속고 있는 것이라면 박근혜 대통령은 더 이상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없는 사람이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들은 아직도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신들을 지지해 주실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일까요? 옥중서신도 가짜라 주장하던 자들이니 박 대통령의 영상편지가 나와도 조작이라 주장하려나요? 아니면 박 대통령은 더 이상 정상인이 아니라 주장할 것인가요? 박근혜 대통령의 뜻을 따르겠다며 애국 국민들이 지지를 호소하던 것들이 이제는 박근혜 대통령을 매도하면서 자신들의 밥벌이를 지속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후원회장을 하겠다는 유영하가 박근혜 팔이일까요? 아니면 변희재와 우리 공화당 내 족바들이 박근혜 팔이일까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삼 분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